4월 5일 오늘의 골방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께서 나의 삶을 새롭게 하셨고 이전과 다르게 하셨으니 이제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변화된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고 고대합니다. 주여, 은혜를 내리시사 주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첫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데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겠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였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낸 바와 내게 들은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어느 종교이든 강조하는 것은 열심이란 이름으로 그들의 신앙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절대자에게 간절함을 표현하는 것, 그것을 대가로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것이죠. 또한 신비로운 체험이나 일상적이지 않은 능력으로 다른 이들보다 우월함을 드러내는 것이 모든 종교에서 드러납니다. 이것은 종교뿐만 아니라 인간의 삶에 늘 있는 것입니다. 한때 한국 교회에서는 방언에 대한 이런 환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방언 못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짓말도 서슴지 않았던 분과 두 해 정도 같이 신앙생활한 적도 있습니다. 바울을 비난했던 다른 무리는 아마도 바울이 무슨 신령한 능력이 있었는지 혹은 천국에 대한 무슨 환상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비난을 했었나 봅니다. 바울은 이런 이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말합니다. 무익하나마. 바울은 분명히 이것조차 무익하다고 얘기해요. 부득불 자랑하노니 너희가 이런 경험이 없다고 나를 무시하고 내 얘기를 듣지 않으려고 하니 한번 내가 얘기하려고 한다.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바울은 제3 이런 경험조차도 무익하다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은혜가 무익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 것이 무익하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당시의 화법을 이용해서 자신의 경험을 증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괄호 안에 적혀있는 두 번 반복되는 구절은 이것이 분명하게 자신에게 일어난 일임을 강조하는 것이고요. 그가 이런 사람을 안다고 말하는 것은 당시의 화법으로 자기 자신을 은유적으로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14년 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것은 분명히 자기가 언제 겪은 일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그 당시에 듣는 이들이 이 말이 사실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 보충적인 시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천국에 대한 표현은 이 층층이 천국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보통 3층천에서 9층천까지 나오는데 아마도 바울이 살았던 시대에서는 3층천이 제일 위에 있던 천국이라고 생각되었나 봅니다. 그 시대마다 이게 층이 늘어나는데 바울의 시대에는 3층천이 최고였던 것으로 보여요. 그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께 표현할 수도 없고 사람들에게 말해도 알아들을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것을 들었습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그래서 바울은 이 이야기를 길게 하지 않고 바울 외에 누구에게도 구원의 은혜가 되지 못할 이야기를 장황하게 말하거나 자랑하지 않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이전에 바울은 자신의 약한 것에 대해서 말하기를 그가 죄인이었을 때 그리고 구원받은 후에 그 이야기를 통해서 자랑하겠다고 얘기해요. 오직 그가 자랑할 것은 그가 신비로운 체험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서 누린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에게 베푸신 그 구원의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자신의 자랑은 되겠지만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어떤 유익도 없기 때문에 자신은 그 이야기를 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자랑만 남아서 자신만 돋보이는 것은 그가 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누구도 예수님을 증거함에 있어서 예수님보다 자신을 더욱 드러나게 한다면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이 전파된 것도 아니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에는 방해만 될 뿐이지요. 복음은 내가 전에 연약한 죄인이었다는 것과 주님을 만나게 된 경위, 그리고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복음의 증거가 되기 때문이고 진정한 간증이기 때문이지요. 내가 가진 구원의 증거와 간증은 어디에 있나요? 그리고 그것은 어떻게 전파되고 있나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드러낸 것이 내 자랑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임한 구원뿐만 아니라 이웃에게도 임할 그 구원, 보편적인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나의 참 구주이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의 유익을 자랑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자랑하는 우리 주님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